중소벤처기업부 이영 장관이 새해 첫 행보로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열리는 전자제품 박람회에 참가해 우리나라 디지털 딥테크 기업을 격려하고 K-스타트업의 글로벌 진출을 위한 교두보 마련에 나섰습니다. 씨이에스는 전 세계 혁신기업이 참가하는 세계 최대 전자제품 박람회로 올해는 백칠십삼 개국 삼천백 개 이상의 기업이 참여했으며 우리나라는 올해 오백 개 이상의 기업이 참여한 것으로 추산됩니다. 첫날 이영 장관은 스타트업 전시관에서 씨이에스 혁신상을 수상한 기업들을 격려했습니다. 이후 K-스타트업관에서 열린 디지털 딥테크 분야 혁신기업 데모데이의 기업 부스를 방문해 제품을 시연해보고 그 우수성을 부스 참관객 등에 소개하는 등 세일즈 외교에 앞장섰습니다. 이후 이영 장관은 씨이에스의 메인 전시관으로 이동해 한국 중소벤처기업관을 찾아 기업인들이 세계 시장에 진출하는 데 겪는 애로사항 등을 경청했고 프랑스 등 다른 나라 국가관에도 방문해 국가 간 스타트업 정책 협력 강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. 이영 장관은 세계 최대 테크 전시회인 씨이에스는 한국 스타트업이 세계 시장에서 두각을 보여줄 최적의 무대로 특히 올해 K-스타트업이 역대 최다의 씨이에스 혁신상 수상 실적을 내는 등 세계 무대에서 한국 스타트업의 위상이 높아졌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.